숯불구이향 분말인데요. 요거를 이렇게 고기에다가 바르거나 희석을 하면 이 소고기는 숯불향이 납니다.
꼬기공장.
제가 주로 쓰는, 즐겨 쓰는 시즈닝입니다. 주로 사용하는 시즈닝 사이트에 보니까 요런 시즈닝도 있더라고요. 숯불구이향 분말인데요. 요거를 이렇게 고기에다가 바르거나 희석을 하면 숯불향이 난다고 해서 한번 구입해 봤습니다. 이렇게 정확한 용량은 사용 방법은 나와 있지는 않는데요. 고객센터에 물어보니까 염지처럼 할 것 같으면 1에서 5% 정도 넣으면 되고요. 총 양념 대비. 그리고 저희처럼 간장 양념할 때 마늘이나 생강, 향이 강한 거를, 강한 향의 조미료가 어떤 식자재가 들어가면 그거보다는 조금 더 넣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소고기를 두 가지로 한번 실험을 해볼 건데요. 미향에 이 분말을 한 10% 정도만 희석해 가지고 소고기에 묻혀 볼 거고, 또 이 가루를 그냥 넉넉하게 소고기에 묻혀 가지고 두 가지를 2시간 뒤에 약간 숙성시킨 다음에 각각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숯불향이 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에 보면 여러가지 착향신료도 있고 또 육가공에서 쓰는 이런 시즈닝 종류도 많은데요. 관심이 있으신 분은 실험해 보거나 테스트 해볼 어떤 시즈닝이 있으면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말을 뿌린 지 2시간이 지났고요. 요거를 각각 한번 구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 분말의 향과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은 진짜 그 숯에 그 숯 불타는 향 있죠. 그 숯향하고 비슷합니다. 숯이 불에 그을렸을 때 그 향하고 똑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담배재 같은 냄새이기도 하고요. 맛도 약간 좀 짭조름하고요. 간이 돼 있고, 맛도 그 숯의 그런 시큼한, 말로 표현을 잘 못하겠는데요. 그 숯의 그런 맛이 납니다. 하여튼 100g에 거의 10,000원이니까 굉장히 가격이 비쌉니다. 또 양에 따라서 대용량은 아마 조금 더 쌀 텐데 제가 구입한 100g은 10,000원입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향하고 희석한 거는 약간 물이 좀 생기고요. 그리고 가루만 이렇게 했을 때는 이렇게 저는 육색도 크게 변하지도 않았고요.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약간 미향만 뿌린 게 물이 좀 생겼습니다.
오른쪽이 미향하고 섞은 거고요. 왼쪽은 분말만 뿌린 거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은 미향하고 섞은 거, 왼쪽은 그냥 분말만요. 먼저 미향이랑 희석한 거요. 냄새는 그렇게 숯불에 구웠다는 그런 냄새는 안 나요. 숯불 향이 나긴 납니다. 아주 희미하게. 근데 또 미향을 같이 했기 때문에 미향의 그 약간 씁쓸함한 그런 향도 같이 올라오니까 조금 미비하게 나네요. 다음 분말만 뿌린 요 소고기를 먹어볼게요. 이 소고기는 숯불 향이 납니다. 미향하고 희석한 것보다는 조금 나아요. 확실히 숯불 향이 조금 더 강하게 올라옵니다. 근데 완벽한 숯불 맛은 아니고요. 좀 숯불향이 100이라면 얘는 한 3, 40 정도의 그 희미한 숯불향입니다. 용량을 좀 더 늘리거나 좀 줄이거나 다른 재료를 혼합해 가지고 몇 번 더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사이트 하단에 보니까 그 리뷰가 있는데요. 호불호가 조금 갈리더라고요. 숯불향이 난다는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담배째 넣는 기분이고 담배 맛이 나요, 이런 사람도 있고요. 아주 좋다는 사람도 있고, 숯불향이 그윽하게 난다는 사람도 있고, 숯불향 1도 안 난다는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양을 너무 많이 넣으면 느끼하고 이상하다는 댓글도 있고요. 후기가 있고요. 이렇게 댓글 리뷰를 보면 본인들만의 노하우, 어떤 넣었던 그 용량 용법이 나와 있으니까요. 넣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후기를 참고해 가지고 얼마를 넣으면 적당한지 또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제품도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검색해 보셔서 이용 참고 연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